중급 문장사 주다 받다. 한국 부모들은 말을 배우는 어린 자녀에게 처음부터 존댓말을 가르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제 영상에서도 반말로 먼저 배우고 존댓말은 나중에 고급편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주다. 기본으로 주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거죠? 밥을 먹어주다. 밥을 먹어주다. 아이에게 젖을 주다. 아이에게 젖을 주다. 가산점을 주다. 가산점을 주다. 글을 써주다. 글을 써주다. 물을 넣어주다. 물을 넣어주다. 씻겨주다. 씻어주다. 씻겨주다. 씻어주다. 혜택을 주다. 혜택을 주다. 먹이를 주다. 먹이를 주다. 시간을 주다. 시간을 주다. 임무를 주다. 임무를 주다. 공을 주다. 공을 주다. 선물을 주다. 선물을 주다. 월급을 주다. 월급을 주다. 관심을 주다. 관심을 주다. 점수를 주다. 점수를 주다. 빌려주다. 빌려주다. 주의를 주다. 주의를 주다. 도와주다. 도와주다. 밀어주다. 밀어주다. 가져다 주다. 가져다 주다.
요청 부탁을 나타내는 표현도 가능해요. 아, 어, 요, 줘 형태로 씁니다. 가르쳐줘, 가르쳐줘. 전화해줘, 전화해줘. 소개시켜줘, 소개시켜줘. 들어줘, 들어줘. 사줘, 사줘. 사귀어줘, 사귀어줘. 기억해줘, 기억해줘. 이해해줘, 이해해줘. 보여줘, 보여줘. 알려줘, 알려줘. 주다, 줘는 보조 단어라서 띄어쓰기를 해줘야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띄어쓰기를 하지 않아도 허용되고 있어요. 받다. 주다의 반대말로 다른 사람이 무언가를 주거나 제안한 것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르침을 받다. 가르침을 받다. 전화를 받다. 전화를 받다. 소개를 받다. 소개를 받다. 고백을 받다. 고백을 받다. 혜택을 받다. 혜택을 받다. 임무를 받다. 임무를 받다. 공을 받다. 공을 받다. 선물을 받다. 선물을 받다. 월급을 받다. 월급을 받다. 관심을 받다. 관심을 받다. 점수를 받다. 점수를 받다. 세금을 받다. 세금을 받다. 죄를 받다. 죄를 받다. 도전을 받다. 도전을 받다. 손님을 받다.
손님을 받다. 도움을 받다. 도움을 받다. 좀 더 긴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물 한 잔 줘. 물 한 잔 줘. 집까지 태워다 줘. 집까지 태워다 줘. 강아지에게 먹이를 챙겨줘. 강아지에게 먹이를 챙겨줘. 너가 아이를 안아줘. 너가 아이를 안아줘. 회사에서 보너스를 주다. 회사에서 보너스를 주다. 할인해줘. 할인해줘. 내 사랑을 받아줘. 내 사랑을 받아줘. 우편함에 편지를 받다. 우편함에 편지를 받다. 새로운 학생을 받다. 새로운 학생을 받다. 선물로 돈을 받다. 선물로 돈을 받다. 한국어로 말해보세요. 도와주다. 빌려주다. 소개시켜줘. 알려줘. 선물을 받다. 월급을 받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